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찬원 가수의 기사가 스포츠조선에서 올라온 기사가 있습니다. 이찬원 덱스 물리치고 1위에 오를 수 있을까? 청룡 랭킹 12월 16일 3시 28분쯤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찬원 가수의 사진을 올려놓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왕관을 쓸 수 있을까? 이찬원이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 후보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데 이어 청룡 랭킹에서도 1위에 오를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1위 덱스와 아슬아슬한 경쟁 중이라고 합니다. 이찬원은 16일 발표된 KBS 연예대상 후보에 이 KBS 아들답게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찬원은 장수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은 물론 하이엔드 소금쟁이 신상 출시 편스토랑 셀럽 병사의 비밀과 지난 9월에는 추석 특집 이찬원의 선물까지 전방위 활약을 펼친 바 있었습니다. 노래는 물론 다양한 프로그램의 MC로 맹활약하고 있는 이찬원이 여세를 몰고 12월 청룡 랭킹에서도 핫스타 덱스를 물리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합니다. 12월 투표는 오늘 16일 자정 마감된다고 하네요. 한편 청룡 랭킹은 청룡 영화상과 청룡 시리즈 어워즈의 주최사인 스포츠조선과 셀럽챔프가 함께 진행하며 매달 수상자 선정과 더불어 반기별 수상자를 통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화제의 스타들을 선정한다고 하는데요. 6개월에 한 명씩 뽑는 반기별 수상자, 베스트 배우, 베스트 예능인, 베스트 가수에게는 트로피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찬원 가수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